지린다.
네? 아, 맞아. 새소년이 있었네.
あれやるぞ。
あれなんだよあれって。
バカ野郎、あれっつったら決まってんだろ。合体だ。
合体。
合体合体
合体。
無理よ。やってみなくちゃわかんねえだろ。
す、すごい。
어. 예.
참깨감, 참깨. 콘타
이거 뜯으면 안 돼?
안 돼.
안 돼?
응, 덮어놔야지.
에스터 install 예
응, 내가 먹는 거 아니잖아.
그렇긴 해.
shortcut shortcut create
이거 <laughs> 미리 넣는 거 아니야.
V
물 안 넣어?
내가 먹는 거 아니잖아.
참깨라면.
오, 무거워.
프로그램 파일 브이에스티 플러그인 피니시.
좀 조용히 해줘. 됐어, 됐어. 물 살짝 부족하게 넣어야 돼.
완벽해.
응, 좋아.
Perfecto.
자, 먹어.
완성. 이거
요거는 이렇게 덮어주면.
아, 설치는 다 했거든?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스튜디오
이야. 됐다. 어, 계란 shaking. 한 번에 됐나요?
아, 어, 그러네.
조금 안 보여. 오, 마사지를 쳐줘야 하나요?
그럼, 그럼. 면발이 부드러워진다고.
자, 이제 물 들어갑니다.
커서를, 커서를 이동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
도망하던데. 바람.
다시, 다시, 다시.
이건 내가 까놓은 거야, 사실 아까. 아까 깠어.
됐어. 좀만, 좀만 참아주면 안 돼?
어, 어, 어.
아, 이거 나중에 넣는 건가 보다.
이거? 그럼 먼저 넣는 거 아니야?
몰라. 나중에 넣는 거 같이 생겼는데.
스프는? 스프 없어?
어, 그거 나중에 넣는 거 아니야?
스프를 먼저 넣어야지.
그런가?
이렇게 먹을 거야, 그냥?
액상 스프 나중에 넣는 거 아니야?
액상 스프 먼저 넣는 거 아니야?
맞아, 먼저 넣는 거야.
이름 뭐야?
건더기 스프를 나중에 넣는 거야. 망했어. 순서가 거꾸로 됐어.
이거 우리 안 될 거야, 아마.
이렇게 먹어도 먹을 수 있다.
난 불린 유부를 좋아하기 때문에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넣는 거야.
비밀 장갑 없지?
그냥 가위로 싹둑싹둑.
비밀장갑 있어, 우리 근데. 비밀장갑?
Secret hand glove.
내가 썰어놓을게. 야, 내가 할게. 괜찮아, 줘봐.